어두운 밤, 고요한 아파트 단지에 스며든 탐정의 시선은 한 남자의 움직임을 쫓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훈. 그는 매일 아침 마치 회사에 출근하는 것처럼 말끔한 정장을 차려입지만 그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회사가 아닌 다름 아닌 아파트 자취의 건물입니다. 익숙한 그의 뒷모습에서 어딘가 모를 낯선 기운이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아내 민지는 요즘 남편의 수상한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평소 절약형이었던 그가 갑자기 값비싼 명품에 손대고 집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팔찌 영수증이 발견됩니다. 남편은 그저 회사 일이라며 얼버무리지만 민지의 마음속에는 이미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민지는 남편의 은밀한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마주하게 될 진실은 무엇일까요? 과연 민지는 이 모든 혼돈 속에서 자신의 삶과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제 그들의 감춰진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따스한 햇살이 거실을 비추던 평범한 어느 날, 민지는 요즘 들어 부쩍 달라진 남편 지훈의 모습에 의아함을 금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늘 단정하고 깔끔했지만 최근 그의 옷차림은 눈에 띄게 화려해졌죠. 값비싼 명품 브랜드 옷을 입고 은은하면서도 낯선 향수 냄새가 그에게서 풍겨왔습니다. 결혼 십 년 차, 늘 한결같던 지훈의 변화는 민지의 마음에 작은 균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새로 거래처를 뚫어서 좀 격식을 차려야 한다는 그의 설명은 왠지 모르게 석연치 않았습니다. 어느 날 민지의 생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지훈은 바쁜 회사 일 핑계를 대며 특별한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민지는 서운했지만 워낙 무던한 성격의 그였기에 애써 이해하려 노력했죠. 그런데 며칠 뒤 집안일을 하던 민지의 눈에 들어온 것은 쇼핑백 속에 무심하게 던져진 명품 팔찌 영수증이었습니다. 가격은 상상 이상이었고 민지는 자신이 받아본 적 없는 고가의 선물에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지훈은 평소 절약이 몸에 밴 사람이었습니다. 푼돈 하나도 아끼던 그가 누군가에게 이토록 비싼 선물을 했다는 사실은 민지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민지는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머릿속으로는 아니라고 부정했지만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지훈은 민지의 눈을 피하며 그냥 회사 거래처 선물이야. 내가 신경 쓸 일 없어라고 얼버무렸지만 민지는 더 이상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민지는 지훈의 수상한 행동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한 끝에 민지는 사설탐정에게 남편의 뒤를 쫓아달라고 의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탐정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던 민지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파헤치겠다는 결연한 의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민지는 탐정에게 그동안 지훈의 수상했던 행동들과 명품 팔찌 영수증의 존재를 털어놓았습니다. 탐정은 민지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으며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의심해야 한다는 사실이 고통스러웠지만 그만큼 진실을 알고 싶다는 욕구가 강렬했습니다. 민지는 탐정이 건넨 계약서에 서명하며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길로 접어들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이미 작은 균열을 넘어 깊은 상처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자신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이 꿈이기를 바랐지만 싸늘하게 식어가는 심장은 현실을 부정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탐정의 조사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며칠 후 민지는 탐정으로부터 충격적인 첫 보고를 받았습니다. 남편 지훈은 회사가 아닌 뜻밖의 장소에 자주 드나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민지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지역 공동체 운영위원회, 즉 아파트 자치회 건물이었습니다. 지훈은 매일 아침 마치 출근하는 사람처럼 말끔한 정장을 차려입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민지는 늘 회사 일이다라고 둘러대던 지훈의 말에 혼란스러움을 느꼈습니다. 대체 왜 회사 대신 자치회에 가는 걸까요? 탐정은 지훈이 그곳에서 중년 여성, 바로 공동체 운영 위원회의 위원장과 은밀하게 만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탐정이 제시한 사진 속에는 지훈과 위원장이 카페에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표정은 사뭇 진지했고 어딘가 모르게 묘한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민지의 눈은 곧이어 작은 보석 상자를 건네는 지훈의 모습에서 멈췄습니다. 그 작은 상자는 민지가 발견했던 명품 팔찌 영수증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민지의 심장이 다시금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사진 속 지훈은 민지가 알던 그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익숙한 얼굴에서 낯선 야망과 은밀함이 느껴졌습니다. 민지는 사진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어쩌면 민지의 불길한 예감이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탐정은 추가적인 증거 확보를 위해 계속해서 지훈의 뒤를 쫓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지는 탐정에게 좀 더 자세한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그날 밤 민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지훈의 모든 행동이 퍼즐처럼 맞춰지는 듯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옷차림 변화, 낯선 향수, 그리고 명품 팔찌 영수증까지 모든 것이 위원장이라는 중년 여성과 연결되는 것 같았습니다. 민지는 불안감에 휩싸여 밤새 뒤척였습니다. 대체 무슨 관계일까? 설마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걸까? 수많은 질문이 민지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민지는 결국 다음 날 아침 결심을 굳혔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더 이상 모른 척할 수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탐정에게 연락해 더욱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며 이 모든 의혹의 실체를 파헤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민지는 더 이상 지훈의 변명에 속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불안했지만 동시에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민지는 자신을 둘러싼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지훈과의 관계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의혹이 명확하게 밝혀지기 전까지는 민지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작정이었습니다. 탐정의 추가 조사 결과는 민지에게 또 한 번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남편 지훈은 사실 다니던 회사에서 구조조정으로 인해 조용히 퇴사한 상태였습니다. 민지에게는 그저 회사가 좀 힘들다는 말로 얼버무렸던 것이 전부였습니다. 지훈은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했고 무엇보다 가장으로서의 자존감에 큰 상처를 입은 상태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능해졌다는 생각에 깊은 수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지훈에게 손을 내민 사람이 바로 지역 공동체 운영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위원장은 지역 행사에서 우연히 지훈을 만나 그의 뛰어난 행정 능력과 성실함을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녀는 지훈에게 지역위원장 선거에 나와보라는 예상치 못한 제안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자존감이 바닥을 치던 지훈에게 위원장의 제안은 절실한 탈출구처럼 느껴졌습니다. 잃었던 자존감을 회복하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위원장의 도움을 받아 선거에 출마했고 위원장의 막강한 영향력과 지지에 힘입어 보란 듯이 당선되었습니다. 당선 이후 지훈은 조용히 권력의 단맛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지역위원장으로서 얻게 된 새로운 지위와 영향력은 그에게 잊고 지냈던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위원장의 지시 아래 지역 사업들을 주도하며 주민들의 찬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실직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임시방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훈은 위원장이라는 직함이 가져다주는 달콤함에 점점 더 깊이 물들어갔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집에서 아내의 눈치를 보며 무기력하게 앉아있던 과거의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지훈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마치 중요한 인물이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져들었습니다. 위원장은 지훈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며 그의 옆에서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지훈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챙겨주며 그가 위원장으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위원장의 모습은 지훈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지훈은 자신이 위원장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민지는 이 모든 사실을 탐정으로부터 듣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훈이 자신에게 실직 사실을 숨겼다는 배신감과 그가 다른 여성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는 사실에 민지의 가슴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민지는 그제야 지훈의 변화가 단순한 바람이 아닌 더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문제라는 것을 어렴풋이 짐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진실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두려웠지만 이미 시작된 이 싸움을 멈출 수는 없다고 다짐했습니다. 지훈은 지역위원장으로 당선된 후 위원장의 그림자 아래에서 점차 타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위원장은 지훈에게 지역 공동체 사업과 관련된 업체 소개, 예산 승인, 그리고 계약 뒷거래 등 온갖 불법적인 일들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위원장은 지훈에게 그 대가로 값비싼 명품과 넉넉한 용돈을 제공했습니다. 지훈은 명품 팔찌 영수증의 주인공이 바로 위원장이었음을 민지는 이 시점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지훈은 돈과 명품의 유혹 앞에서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잠깐 발 담그는 것뿐이야. 이 모든 게 우리 가족을 위한 일이야. 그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자기 합리화를 했습니다. 잃었던 자존감을 회복하고 싶다는 욕구, 그리고 가족의 생활비를 책임져야 한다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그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지훈은 밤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자신이 저지르고 있는 일들이 과연 옳은 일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하지만 위원장이 건네는 달콤한 유혹과 물질적인 보상은 그의 양심을 마비시켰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민지는 여전히 지훈의 실직 사실과 그의 은밀한 활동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남편이 갑자기 풍족해진 생활과 잦은 외출에 대해 의아해할 뿐이었습니다. 지훈은 민지에게 회사 일이 잘 풀려서 그렇다는 거짓말로 둘러댔고 민지는 그 말을 순진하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오래 숨겨질 수 없는 법이었습니다. 주변 커뮤니티 사람들 사이에서는 지훈과 위원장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조금씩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훈 씨가 위원장님 심부름꾼이라던데 둘이 너무 붙어 다니는 거 아니야? 혹시 뭔가 있는 거 아니야? 험담과 추측이 오가는 소문은 서서히 민지의 귀에까지 들려왔습니다. 민지는 처음에는 단순한 질투나 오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들려오는 소문에 민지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민지는 탐정의 보고를 통해 소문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지훈이 위원장과 함께 비공개 회의에 참석하고 위원장의 지시를 따르는 모습이 여러 사람에게 목격되었던 것이죠. 특히 위원장이 지훈에게 명품을 사주고 용돈을 주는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소문들은 민지의 마음을 더욱 흔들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다는 사실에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민지는 이제 더 이상 이 상황을 방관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녀는 지훈에게 직접적으로 캐물어야 할 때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중심 갈등은 민지의 내부에서 더욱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과 신뢰, 그리고 그를 향한 의심과 배신감이 뒤섞여 민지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지훈과 위원장의 관계가 밝혀지는 순간 민지의 세상은 송두리째 흔들릴 것이라는 것을 그녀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위원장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게 된 지훈은 이제 사실상 그녀의 개인 심부름꾼으로 전락했습니다. 그는 위원장의 지시라면 무엇이든 따랐고 그 대가로 엄청난 물질적 보상을 받았습니다. 위원장은 지훈에게 아이들의 학원비, 가족 여행비, 그리고 심지어 생활비까지 전부 충당해 주었습니다. 지훈은 처음에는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했지만 이제는 자신의 행동이 점점 더 돌이킬 수 없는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위원장이 시키는 대로 업체를 선정하고 예산을 조작하며 서류를 위조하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돈은 많았지만 그만큼 그의 양심은 점점 더 무뎌져 갔습니다. 지훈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자신의 가족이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될까봐 두려웠고 사회적으로 매장될까봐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위원장의 압도적인 영향력과 물질적인 유혹 앞에서 지훈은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처럼 발버둥 칠수록 더욱 얽매이는 듯했습니다. 한편 민지는 남편의 수상한 행동과 커뮤니티에서 들려오는 소문에 대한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지는 우연히 에스엔에스를 검색하다가 깜짝 놀랄 만한 게시물을 발견했습니다. 익명으로 올라온 게시물에는 지훈과 위원장의 관계를 암시하는 듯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동네 위원장님 옆에 붙어 다니는 유부남. 혹시 부적절한 관계 아니야? 아파트 자치회 예산이 새는 것 같던데. 혹시 그 남자 때문인가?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누가 봐도 지훈과 위원장을 겨냥한 내용이었습니다. 민지는 게시물을 보자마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했습니다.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불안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민지는 그 게시물을 캡처하여 탐정에게 보냈습니다. 탐정은 이미 소문을 파악하고 있었고 익명 제보의 내용이 사실과 일치한다는 점을 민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민지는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남편이 실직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다른 여성에게 생활비를 의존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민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더욱이 그 관계가 단순한 도움을 넘어 불법적인 일에까지 연루되어 있다는 것은 민지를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지는 더 이상 지훈의 거짓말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분노에 찬 채로 이제는 지훈에게 직접적으로 진실을 요구해야 할 때라고 판단했습니다.
민지의 마음속에서는 배신감과 수치심이 뒤섞여 폭발 직전의 화산처럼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진실을 밝혀내고 자신이 겪은 고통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지훈은 자신이 파놓은 깊은 수렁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그로 인해 그의 가족 또한 피할 수 없는 비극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만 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던 민지는 결국 지훈을 마주 앉혔습니다. 싸늘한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민지는 그동안 자신이 발견했던 증거들과 에스엔에스 익명 제보, 그리고 탐정의 보고 내용을 차례차례 꺼내놓았습니다. 지훈은 처음에는 당황하며 모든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민지. 다 오해야. 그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민지의 눈빛 앞에서 그의 거짓말은 힘을 잃었습니다. 민지는 지훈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해, 지훈. 더 이상 나를 속이려 하지 마. 모든 걸 알고 왔어. 민지의 말에 지훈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지훈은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길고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지훈은 고개를 숙인 채 모든 것을 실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민지에게 더 큰 충격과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필요해서 그랬어. 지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나니 앞이 깜깜했어. 가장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비참했어. 그때 위원장이 내게 손을 내밀었어. 그녀의 도움 없이는 우리 가족 생활조차 유지할 수 없었어. 민지는 지훈의 변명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랑을 가장하여 가족을 팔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비열한 거래를 했다는 사실에 민지는 몸서리쳤습니다. 넌 몰라도 돼. 생활이 유지됐던 이유가 그 여자 덕분이야. 지훈의 마지막 말은 민지의 심장을 칼로 찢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입에서 나온 그 잔인한 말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랑했던 남편이 이토록 추악한 진실을 숨기고 자신을 기만해왔다는 사실에 민지는 배신감과 실망감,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수치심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지훈은 민지의 눈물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뒤늦게나마 깨달은 듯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뒤였습니다. 민지는 더 이상 지훈과 함께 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이혼이라는 단어가 굳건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훈의 진실 고백은 민지의 세상에 종말을 고하는 선언과 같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그의 곁에 머무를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민지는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으로 지훈을 응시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증오와 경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민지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끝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민지는 지훈과의 대화 이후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탐정에게 연락하여 그동안 모아둔 모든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탐정은 민지에게 지금까지 촬영된 사진, 지훈과 위원장 명의로 된 수상한 계약서, 불법적인 공사 내역, 그리고 관련자들의 증언 등 모든 증거 자료를 넘겨주었습니다. 민지는 이 방대한 자료들을 밤새도록 검토하며 진실의 퍼즐을 맞춰 나갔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증거들을 바탕으로 익명의 고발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지의 손끝은 떨렸지만 그녀의 마음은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이 부당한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민지는 고발문을 작성한 뒤 지역 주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지역 게시판과 아파트 주민대표회의에 익명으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고발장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위원장과 지훈의 부적절한 관계, 그리고 그들이 공동체 예산을 횡령하고 사적으로 유용했다는 구체적인 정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게시판에 올라온 고발문은 삽시간에 주민들 사이에서 퍼져나갔습니다. 주민들은 고발문의 내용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쉬쉬하던 소문들이 구체적인 증거와 함께 드러나자 주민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위원장과 지훈은 예상치 못한 민지의 반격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고발문의 내용을 부인하며 사태를 수습하려 했지만 이미 주민들 사이에서는 횡령과 사적 이용에 대한 확신이 퍼져 있었습니다. 주민대표회의는 고발문의 내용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긴급 회의를 소집하여 위원회에 대한 감사 착수를 결정했습니다. 감사팀은 즉시 위원회 예산 내역과 사업 계약들을 전면 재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지가 제공한 증거들은 감사팀의 조사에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감사 결과 위원장과 지훈이 저지른 불법 행위들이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수많은 계약에서 부풀려진 예산과 비정상적인 업체 선정 과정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이 공동체의 자금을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사용했다는 사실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지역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주민들은 위원장과 지훈의 배신에 분노했고 그들에게 합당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위원회는 감사 결과를 토대로 위원장과 지훈에게 직위 박탈을 통보했습니다. 그들은 불명예스럽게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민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엄청난 용기와 인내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녀는 정의를 실현했고 자신과 가족의 존엄성을 지켜냈습니다. 그녀의 손으로 시작된 작은 불씨가 거대한 불길이 되어 모든 거짓을 태워버린 것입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 지훈은 지역 커뮤니티에서 완전히 퇴출당했습니다. 그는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사회적으로 매장되었고 이전처럼 어떠한 직업도 가질 수 없는 실직 상태로 전락했습니다. 한때는 위원장이라는 직함으로 권력을 휘둘렀지만 이제 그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기력한 존재로 남았습니다. 지훈은 하루 종일 집안을 배회하거나 아무도 없는 공원에 앉아 멍하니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죄의 무게를 감당하며 깊은 절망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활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고 그림자처럼 드리워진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민지는 지훈의 모습을 보며 연민보다는 깊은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지훈이 보여준 위선적인 행동과 가족을 명분 삼아 저지른 죄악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민지는 배신보다 더 더러운 건 가족을 명분 삼는 위선이야라고 지훈에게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사랑이나 미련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진실을 마주한 냉철함만이 있었습니다. 민지는 지훈과의 관계를 완전히 끝내기로 결심하고 곧바로 이혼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그녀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모든 법적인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민지의 단호한 결정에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민지는 지훈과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이번 일을 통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민지는 딸아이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장면, 민지는 딸아이와 함께 햇살 가득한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딸아이는 민지의 품에 안겨 밝게 웃고 있었고, 민지는 그런 딸아이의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었습니다. 민지는 딸아이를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돈 때문이라도, 외로움 때문이라도 그래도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민지의 목소리에는 지난날의 아픔과 함께 모든 것을 털어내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딸아이와 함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민지는 딸아이의 손을 잡고 벤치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그녀의 표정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민지와 딸아이의 모습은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림처럼 따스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여인이 겪은 배신과 고통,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강인한 의지에 대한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가 가장 깊지만 그 상처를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민지는 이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나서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